피렌체 산타크로체 성당 좌우벽에는 갈릴레오, 기베르티, 마키아벨리, 로시니 등 이탈리아의 위인들의 무덤과 기념비가 있습니다. 그중 두 개의 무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는 돌아온 자의 무덤, 다른 하나는 돌아오지 못한 자의 무덤입니다. 먼저 돌아온 자 미켈란젤로. 그는 천오백육십사 년 로마에서 사망하여 교황청은 그를 로마에 묻으려 했지만 그의 조카 레오나르도 부오나로티는 숙부의 유해를 고향 피렌체로 반드시 옮기고자 했습니다. 그는 로마 당국의 눈을 피해 시신을 밤중에 마차에 숨겨 피렌체로 옮겼습니다. 그의 시신은 산 로렌초 성당에 임시로 안치되었다가 산타 크로체 성당에 정식으로 안장되었습니다. 바사리는 이후 그를 위한 기념묘를 설계하였는데 무덤 위에는 회화, 조각, 건축을 상징하는 세 여신상이 고개를 떨구고 앉아 있습니다. 피렌체는 그를 끝까지 되찾은 것입니다. 그리고 돌아오지 못한 자 단테. 피렌체가 낳은 가장 위대한 시인. 그러나 정치적 망명으로 쫓겨나 라벤나에서 외롭게 죽습니다. 피렌체는 수차례 그의 유해를 돌려달라 요청했지만 라벤나는 단호히 말했습니다. 우리는 그를 생전에 지켰고 죽은 뒤에도 지킬 것이다. 그래서 피렌체는 산타크로체 성당 앞에는 그의 동상을, 성당 안에는 비어있는 무덤, 가묘를 세웁니다. 묻히지 못한 무덤, 돌아오지 못한 시인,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은 기다림. 두 사람, 한 사람은 예술로서 영웅으로 돌아왔고 한 사람은 정치적으로 배척당한 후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지식탐방로TV 피렌체 여행은 계속됩니다.